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왜 이러니?
미니언들이 생성.
QR 찍고 bottom 좀 당겨진다면은 찍고 갔다 오는 것도 괜찮긴 한데 bottom이 쭉쭉 밀어놔서 그냥 풀킹 하나 돌아야겠다. 아니, 점멸을 쓴다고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랩 빠진 다리우스면 5stack이 좀 머리 아프긴 하지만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친구 공 없나? 공 아직 없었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그래도 이 친구는 두 개 먹었다. 안녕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제발.
더블
발분 신속신 블클 진짜 맛돌인데 이거나 가야지. 가슴 내가 갈게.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써도 늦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bottom도 늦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비에고도 늦었어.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신속신을 업그레이드 해야 이 템트리가 진짜 맛있는데. 전력 내주고 욕먹고 이렇게 행사 싸우면 될 텐데. 그러면 챙겨 먹었고, 뭐 저기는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
학살 중
그냥 씹어먹네. 응?
잘했어. 자, 블클 살 때는 Q 쓰고 사면은 이득을 볼 수 있다. 초가스 궁 있으니까 나 다 까먹어야지. 뭐야, 비에고 top이야. 그럼 뭐야지. 선생 일로와. 집 가서 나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달려가서 발분 묻히면 이속 35% 증가에 블클 20 증가에 캐저 7.5% 증가까지. 일로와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제라스 벨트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으면 신속행진 한 28? 부시에 들어가면 30 나오네. 안된다. 우리 초가스 안된다. 와중에 원딜은 잡고 갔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게임 재밌네. <laughs> 서로 통화하다가 갑자기 같은 큐에 잡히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큐플 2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우디르한테 썰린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덤벼라 우디르. 잠깐만, 왜 이리 빨라.
적이 학살 중.
아, 우디르 재밌겠다.
적이 전장 중.
아, 이게 이건 못 피하지. 그렇지, 달리다. 이런 거 한번 싹 봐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리신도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집 갔다 왔으면 잡는 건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끝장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지. 뭐야.
전설의 추리.
바루스까지?
더블 킬.
저거까지 잡네. 야무지다 우리 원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는 잡아주지 않나? 그렇지.
전설의
바루스까지 딱 잡고.
더블 킬.
탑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야, 진짜 야무진데. 쌀은 이거 점멸 빠져서 잘하면 될 텐데.
퍼스트 블러드.
원래는 bottom을 걸려있는데 이러면 조금 그런데. 얘들이 먼저 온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동선이 어떻게 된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W를 잘못 썼다고? 이러면 잡아야지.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리고 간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아까 못 먹은 거 아쉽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나한테 탈진 걸면 어쩌려고.
더블 킬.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포탑이
아싸, 무력행사 깼다. 이 아이템의 핵심은 무력행사를 깨는 거라. 그래서 신속신을 사고 이속 효과를 극한으로 받는 거지. 극한으로 받을 거면 이제 나한이까지 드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이것도 맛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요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거 용이랑 아타칸 나온다고 살 아름무빙 치는데 막상 세주는 저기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쉬워라. 아타칸으로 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5대는 살짝 겁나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데리고 가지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무슨 데미지가. 어차피 애들 사용 먹을 거라 바론으로 올 생각 안 할 텐데. 솔직히 모델을 위한 케인이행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은 좀 아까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침묵 딱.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게임이 좋아. 비등비등하면서 오래 할 수 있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웬 존냐야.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맛있어, 이번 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지.
승리! 블러
이거 먹고 그냥 위로 올라가야겠다. 그리고 윗바에게 먹고 아랫바에게도 먹고. Q가 쿨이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될 것 같은데 이건. 일라오이 이만 피한다면? 오, 다행이다. 이거 빨리 먹고 유충 나오는 거 또 곧바로 봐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저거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피가 500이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미쳐 날뛰
와, 다행이다. Q 쓰고 블클 사고 Q 쓰고 블클 사면은 Q평평에 4stack이 터져가지고 E 찍고 Q평평 하면 바로 그냥 5stack. 그 상태로 각성초까지 딱 쓰면은 야무지지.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부서진 만큼 부서졌어. 이제 렐도 단단해가지고 안 죽네.
전장의 지배자,
캐적 블클인데 도망 못 가지.
전장의 신, 제압되었습니다.
하이는 못 날렸지만 그래도 사용은 먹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보여?
더블 킬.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 트리플 킬. 남 를 파괴했습니다.
오, 아프다 아파. 오, 지지.
승리.